내가 이걸 사는 이유가 가격이라면 사지 마라.
미쳤다.
그래서
정말 할인해서 사셨네요. <laughs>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이것도 샀는데 까먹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소장품 선순환 프로젝트 나랑 바꾸자, 오늘 유트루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트루입니다.
또 패션에 관심 많잖아요?
관심 많죠? 나 예뻐진다는데 싫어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관심 많아요.
어디서 나름 또 패션 유튜버 아니에요? 뻔뻔한 패피라고 이게 시리즈도 있잖아.
네. 네, 근데 그게 나온 스토리가 있는데 저는 옷장에서 내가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야겠다 하면서 자다 일어나갖고 옷도 그냥 아무렇게나 입고 정리를 했는데 댓글에 언니 정말 이런 옷을 누가 입나 했더니 언니가 입고 있었어요.
응. 응. 왜? 응. 응. 응.
왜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옷이 그렇게 문제가 있나 하면서 제가 정말 옷장문을 다시 열고 옷들을 다시 보고 해도 크게 문제점을 모르겠는 거예요.
응. 어. 응.
그랬던 게 시작이 돼가지고 옷도 이렇게 입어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여기 바지 보면 최 실장님이 그러셨거든요.
어. 응. 응.
벨트를 하나 매주면 감도가 올라간다고 했지만 이게 약간 부끄러워서 이렇게 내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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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벨트를 하나만 하지.
벨트가 또 이상하면 어떡해요.
또 이렇게 애기 엄마로서 또 이렇게 저랑 진짜 라이프가 다른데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지면 그 옷 스타일이 거기에 맞출 수밖에 없어.
완전 완전
그죠? 그러면 지금 어떤 스타일이에요? 쇼핑하는 게?
더블 컨셉.
응?
한 곳만 계속 파다가 또 내가 너무 한 곳만 파면 너무 보이지 않을까 한 생각 29cm도 좀 들어가 보고 무신사 보고 했는데요.
어. 응? 아, 아, 아. 응, 응, 응.
무신사 좀 어려워요. 막 늘어놓고 정말 옷을 잘 볼 줄 아는 사람들이 싹싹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그래.
그래서 더블 컨셉 29cm 웬만하면 일주일에 3, 4번 이상은 들어가서 보려고는 해요.
음. 나보다 더 자주 보는데?
왜냐면 아시는 분들은 그런 걸 안 봐도 이렇게 고르면 되지만 저는 계속 학습을 해줘야 돼요.
응. 음. 음.
이렇게 눈에 이미지 도장이라도 찍어놔야 돼서.
아. 아, 그럼 장바구니 몇 개 있어요?
저는 장바구니에 또 근데 담아두진 않아요.
아, 그래요? 음.
저는 담으면 사야 돼요.
그러면 최근에 사가지고, 아, 이건 난 너무 잘 샀다 하는 거 있어요?
저희 바지요.
아, 요거 마리떼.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일단 저는 입은 느낌이 좀 안 나는 걸 좋아해요.
음, 음, 음.
통도 약간 커가지고 편하고요. 근데 또 있어요. 이 찐청이 제가 찐청을 입으면 안 어울렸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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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업 다니면서 넘어갔냐면 찐청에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 있으면 편하다 이랬는데 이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한테 뜨지 않는 찐청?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저 생지 데님 이런 거 입으면은 몸에 바지가 그거밖에 안 보여요.
어. 아, 그 옷 입은 거에서?
네.
아, 그래요. 그런 고민은 제가 좀 나중에 해결을 해드릴게요. 아, 참고로 여러분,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이 소장품 물물교환하는 나랑 바꾸자 할 거고요. 유트루님 채널에서는 이제 제가 유트루님의 좀 코디 고민들을 좀 해결을 해드릴 거니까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 또 그쪽으로 한번 놀러 와보시죠. 특히 꾸안꾸로 고민하는 우리 옆동이들.
그러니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 내가 이거 갖고는 있는데 활용을 잘 안 하게 돼서 묵혀두고 있는 그런 소장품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네. 진짜 좀 오래된 거긴 한데요. 이거 이게 브랜드를 보시면 왜요?
네. <laughs> 네.
아, 그래도 브랜드를 봐주세요.
아, 네네네. 아, 마주. 왜? 짱구 원장님.
아니, 저 지금 소름 돋은 게 뭔지 아세요? 구독자분들하고 meetup을 했었어요. 그때 이 옷을 입고 나타났더니 그 영상의 댓글에 짱구 원장님 같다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지금 수년이 지나도 똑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이게 보니까 되게 옛날 거라는 게 느껴지는 게 어깨가 완전 정핏인데 36 사이즈니까 여기는 조금 널널해.
그쵸?
그러니까 요즘은 오히려 여기를 와이드로 뽑고 여기는 조금 줄인단 말이죠.
근데 이거 되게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진짜 한 번밖에 안 입었거든요? 이런 거 어떡해요? 이런 걸 비싸게 주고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laughs> 아, 그리고 또 세트로 사셨네.
아, 그럼요.
바지. 야, 이거 긴 바지 이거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은 거예요?
쉽지 않아요.
어쩐지 한 번 입었더니 도저히 그때는 그래도 meetup이니까 무대에 나가니까.
세트로 입었어요?
그렇죠. 유행 10년 뒤에 다시 돌아오고 그런 거 없어요? 돌고 돌잖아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 유행은 돌고 돌지만 그대로 오지 않는다.
그럼 어떡해? 이거 그냥 식탁 보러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나 지금 거의 나랑 바꾸자가 아니라 나 이거 살려주세요 지금 심정이거든요.
버리긴 아깝고 참 그래요. <laughs> 따로 입어요, 따로.
방법 알려주세요.
같이는 나도 방법 모르겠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근데 화이트 셔츠 같은 거 입고 여기에 벨트 같은 거 딱 하면은 돼. 그러면 돼요, 그냥.
핏이 좀 짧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심지어 좀 구부네?
그쵸? 아, 돼요?
<laughs> 이게 지금 내 다리가 요만할 리는 없잖아. <laughs>
이것도 사실 좀 됐거든요. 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겠다라고 샀는데 굉장히 어려운 핏을 샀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안 어울리는 옷이야. 왜냐면 저는 어깨가 진짜 왜소해서 어깨선을 안 받쳐주면 되게 그리고 아, 옷은 귀여워.
근데 가슴만 그래요?
근데 가슴 크신 분이 입으면 더 부해 보일걸?
그래가지고 못 입었어요. 뭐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가슴 없는 사람한테 보냅시다.
근데 이거 디자인은 <clears throat> 지금 입기에 이상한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카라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카라 트리기하고 예뻐. <laughs> 나와 궁합이 얘가 안 맞았을 뿐 나랑 헤어진 전 남친도 누군가한텐 천생연분이란 말이야.
그렇겠죠.
그런 겁니다.
진짜 이거 한두 번밖에 안 입었어요.
그래요. 옷은 잘못이 없어. 이걸 산 내가 잘못이야.
그래요? 이거는 진짜 최근에 산 건데 진짜 제가 안 어울리더라고요.
네. 아, 이거 원피스네.
네, 이게 <clears throat>
아, 근데 이 선 위치가 좀 애매하게 높다.
어쩐지 이게 세상 가슴 처져 보이더라고요.
그래, 그래, 그래. 그치.
진짜 내 가슴이 배꼽에 달린 것처럼 만들어버리더라고요.
차라리 또 나처럼 가슴 없는 사람은 괜찮은데 있으면 여기가 딱 있는데 여기서 잘못 잡아주는 거잖아.
네, 애매하게.
그러니까 잡아줄 거면 여기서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잡으면 배가 더 나와 보여.
맞아요.
임부복들이 그래. 임부복들이 그 배 편하라고 여기에 셔링 잡아놓는데 허리선 여기 있잖아.
지금 애 낳고 산 건데.
<laughs> 근데 이거는 아예 그럼 가슴선 안 잡고 마른 친구들이 헐레레하게 입으면서 장화 같은 거 신으면 또 너무 귀엽겠지.
아, 막 싸서 샀어요. 갑자기 그 왜 할인 팍 뜨면 막 이러면서 사는 거 있잖아요.
내가 어디서 들은 얘긴데 이거 되게 명언이야. 내가 이걸 사는 이유가 가격이라면 사지 마라.
미쳤다.
아, 내가 한 말 아니야. 나도 어디서 읽었어. 귀에서. <laughs>
진짜 실장님과 바꾸면 잘 쓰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얘는 뭐냐면 카메라예요.
어휴, 또. 얘 뭐예요?
인스타 360을 그 디에디트 채널에서 광고를 하시길래 영업당해서 샀거든요.
응. 응. 요거? 어.
근데 얘가 제가 쓰기에는 오디오가 사실 조금 아쉬워요.
응.
고프로가 탁하게 나오고 좀 주름도 되게 잘 보이는데도 오디오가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아, 어, 어,
근데 이거를 insert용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거나 이러기에는 얼굴에 주름을 조금 뽀샤시하게 AI가 좀 해줘요.
응, 응. 아, 그래요?
그리고 밤에도 어두움도 조금 잡아줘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게 또 아쉬운 이유가 애기들이 있다 보니까 가방에 카메라를 막 집어넣거든요.
음. 아.
근데 고프로는 내구성이 좀 더 강하게 생겼어요. 근데 얘는 동그라미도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고 제가 쓰기에는
맞아. 아, 그래서 렌즈 여기가 가생이가 조금 찍혔구나.
네. 근데 촬영하는 데는 티는 안 나는데 이거가 또 쓸 일이 있으려면 있는데 가슴에 메고 옷 안에 넣어놔요.
어. 어. 얘는 뭐예요? 어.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탁 떨어지거든요. 여긴가? 네, 이렇게 해서 몸에 붙이고 다닐 수도 있어요.
오. 오. 전 브이로그 잘 안 찍지만 뭐 도전을 해볼까 봐.
그냥 있으면 뭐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음. 이거 이렇게 매장에서 이렇게 눈치 보이긴 했는데 이렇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 카메라는 다양하게 써보면 써볼수록 아이디어가 나름 샘솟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이게 또 신문물이 또 우리 집으로 왔네.
네, 나온 지 그렇게 얼마 안 된 거고 실장이 이쁘지 않을까 해가지고.
오. 이거 써요.
쓰세요? 어머!
쓰는데 요거랑 조금 다른 컬러야.
밝은 색이에요?
저 밝은색 여기 하이라이트로 쓰고 있는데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요, 파운데이션 위에 바르면은 살짝 벗겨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파데 바르기 전에 살짝 깔잖아요. 진짜 예쁜데 저는 다른 색상 있는데 얘가 톤이 좀 다운됐어요.
네.
근데 실장님한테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되게 블론드빛인데 실장님 얼굴에는 자연스럽게 네.
그래요. 맞아. 이거 예쁘더라고. 아, 나 블론드 필요하지. 나 블론드 필요하지.
그러니까 광대 이런 데만 살짝만 해줘도
아, 이거 파데 전에 하는 게 나은 거예요?
그렇게 누가 쓴다더라고요.
어째? 아, 전에 해야 되는구나.
네, 저도 어디서 그렇게 사용한다는 걸 듣고 해봤는데 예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실장님 향수 좋아하세요? 근데 있어서
<laughs> 와우, 샤넬이 뭐 이렇게,
요새는 아닌데 향수도 좀 시딩이 꽤 왔었던 때가 있었어요.
야, 샤넬에서 이렇게 향수도 주고 좋네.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안 쓰더라도 또 다음 주자한테 또 갈 수 있으니까.
오, 좋아요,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향수로 네.
이게 샤넬 넘버 5? 그 유명한 마릴린 먼로 그 잠옷.
아, 그런 거예요?
아, 몰라요? 왜 유명해졌냐면 마릴린 먼로한테 잠잘 때 뭐 입고 자냐고 물어봤어. 했더니 샤넬 넘버 5. 우리 한 수 배워야 돼요, 이런 거.
왜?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입고 잔다 이거야. 향수만 뿌리고.
아, 이런 거 이해를 못했어요. 아.
<laughs>
이게 메이크업포에버의 별칭은 소생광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약하게 광이 올라오는데 실장님이 매트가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은근 약하게 광채를 줬을 때 딱 섹시해지시지 않을까 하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리고 또 요거는 얇게 깔고 쿠션으로 살짝만 커버를 더해주면 파우더만 해줘도
좋아요. 제가 이렇게 여름에는 테니스도 치고 이렇게 휴가 가서 윈드서핑하고 오면은 시커매지거든. 맥에서 35호까지 썼었어. 그러다가 다시 겨울쯤 되면 다시 또 돌아오니까 다시 파운데이션을 얼마 전에 그래서 또 사는 거야.
아, 괜찮네.
요거는 내가 까맣게 타면 요거까지 발라. 이거를 빨리 안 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30호를 계속 썼단 말이죠.
잘 안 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좀 제발 좀 파운데이션 색깔 좀 바꾸라고.
아, 노란 조명 있는 쇼룸 갔다가 큰일 날 뻔해서 그냥.
종종 저기 계절 바뀔 때마다 뷰티 크리에이터와 함께 해야 되겠네 또.
아니, 진짜 왜냐면은 저는 이제 파데 위주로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브랜드에서 항상 전색상을 보내줘요.
응. 아, 그거 너무 좋다.
그러면 이제 스와치 정도는 하는데 그 이후로는 그 23호까지는 룩을 주더라도 그 밑에 호수는 또 다 폐기 처분하게 되거든요.
맞아, 맞아. 그쵸. 얘는 또 밝은데 엄청?
근데 23N인데 얘가 밝아도 엄청 얇게 바르면은 그냥 내 피부톤처럼 살짝만 올라와가지고 그냥 쓸 수도 있어요.
네. 얘는 많이 밝아요.
아, 그래요? 아, 실장님 한 25호까지 가셔야 되는구나.
<laughs> 예, 그리고 저는 약간 밝게 안 써. 그리고 이게 나이 먹으니까 모공 커지고 하니까 밝게 되면은 잘못하면 끼고.
모공 커져. 아, 더 오히려 둥둥 떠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근데 여긴 또 약간 밝혀주는 게 좋더라고.
아, 맞아요. 확실히 여기를 밝혀주면은 여기가 살짝 리프팅돼 보여가지고 가지고 써보세요. 왜냐면 얘 자체가 매트하지가 않아가지고 되게 스며요.
그럴까?
질감을 계속 만져보시면은 또 여기에서 오는 어떤 영감?
그러네. 아, 그래요.
<laughs> 영감?
그래요.
네, 뭐
그러면 뭐 억지로 내가 가져간다. 내가 이제. <laughs>
마지막인데 사실 얘도 진짜 밝긴 하거든요.
쿠션이에요? 응.
네, 근데 얘는 새 거여가지고.
응. 아, 또 이게 패키지가 또 내 스타일이잖아.
네, 네. 화장품 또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아, 그러면 요거는 제가 또 테니스 칠 때 이렇게 또 이렇게 착착착착 하고 가야겠다. 고마워요. 요거는 선물이에요?
네네.
아, 고맙습니다. 뭐 더 줄 거 없어요?
아, 더 갖고 올걸.
<laughs> 제가 또 몇 가지 이제 또 유트루님을 생각하며 챙겨왔어요. 자, 클러치 가방. 이거 코스에서 샀고, 이게 너무 딱 붙어있네.
귀엽다!
나 이 세일에 세일에 세일 막바지에 산 거야. 그래서 70% 했지만 그래도 비싸.
아, 그럼요. 그런데 사는 이유가 할인이었던 건 아니시죠?
<laughs> 내가 이걸 사는 이유가 가격이라면 사지 마라. 채끈도 그렇고 가방 대신 이렇게 했을 때 나의 무난한 그런 룩을 스페셜하게 만들어줘. 이거 봐, 이거 봐.
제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들은 거?
그러니까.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런 게 클러치로 있었어요?
내가 주로 옷이 시커멓잖아. 내가 들라 그랬더니 내 시커먼 옷에 요 약간 묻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옷에 입으면 안 묻어나.
아, 그래서 이제 괜찮아요, 이런 거.
서로 이렇게 묻혀서.
헉, 정말 할인해서 사셨네요.
아니, 내가 이거 은근히 이런 걸 좋아해. 나 그리고 쿨 톤이라 잘 어울려.
아.
아니에요? 그래, 가져가.
근데 이거 진짜 제 거예요.
<laughs>
모르겠고. 저, 아, 완전.
그러니까 여기 가방만 바꿔도 옷이 유니크하고 얼마나 스타일리시해 보여.
네, 완전. 아, 안에 주머니도 있고 저 이렇게 때려 넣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아주 예뻐요.
진짜 완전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이것도 샀는데 까먹고 있었다.
이거는 줄 생각이 없었다.
<laughs> 어이씨, 이거 왜 안 보이나 했는데 입고 있었다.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저 이거 코스 지나가다 봤으면 제가 샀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요거는 생필품이자 꼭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는 제가 가져왔습니다. 기모 스타킹인데 약간 시스루 스타킹 신은 것 같이 보이는 거야. 실제로는 기모인데 요렇게 딱 신으면 데니아 그 얇은 걸 신은 것 같은 느낌.
우와. 그러네.
그리고 일부러 요거는 제가 발이 없는 걸 샀어요.
우와.
왜냐면 발 있는 거는 발 부분이 이제 빵꾸 나면
맞아요. 그러면 양말을 신으면 되는 거. 와, 이거 꿀팁이다.
그쵸? 양말 신고 저기 하시라고 일부러 발 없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는.
요거는 선물.
우와. 아싸.
이번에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제가 요거 입고 또 쇼츠를 찍었단 말이야. 썸에어버터 제품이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엄청 짱짱하다. 네.
연말 이렇게 브이로그 찍을 때 요런 거 한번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바지 뭐 입어야 돼요?
사실 예쁘게 입으려면 이렇게 오히려 나는 스커트 같은 거 A라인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예뻐.
네. 그죠. 그걸 알려주세요.
코드로이 뭐
코듀로이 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있어요.
그것도 귀여워. 아, 근데 지금 이제 후보니까 마음에 안 들면 안 가져가도 돼요.
오케이. 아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 이거 그린블리스 제품이고 이게 지금 양말이 있고요. 지금 요 티셔츠가 있어.
네.
아련하게 바다를 바라보고 있네요. 프린트가 있고 손수건입니다.
면,
근데 제가 여기 브랜드는 진짜 추천하는 게 여기는 되게 지속 가능의 찐심인 브랜드.
네.
그래서 이거 소재 다 유기농 면 쓰는데 유기농 면도 그 유전자 조작 안 한 그 면만 써요.
좋아요.
그리고 애기들 저기 데리고 다니면 손수건들도 많이 필요하잖아.
네.
그래서 요거 손수건, 요것도 다 유기농 면이에요. 그래서 요건 진짜 애기 피부에 직접 닿을 때 오히려 쓰시라고. 그래서 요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 갖고 와봤어요.
근데 이게 또 이게 색깔이 달라가지고 귀엽다.
요거 색감이 오히려 너무 예쁘잖아.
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요거는 소재가 진짜 좋은 데라서 이제 갖고 와봤고.
진짜. 이런 티셔츠는 주면 바로 받아야 돼요.
아니 티를 이렇게 옷을
다 싸가려고.
싸갈 때도 이렇게 안 되지. stylist 때부터 혼나가면서 익힌 거라. 전 옷 접을 때 딱 이렇게 진짜 이렇게 접으면 돼요.
가르쳐주세요.
그렇게 해서 착착착 싸면은 한눈에 딱 보이면서 옷에 주름도 덜하고.
우리 집에 옷 무덤 보시면 진짜 기겁하시겠다. 저는 옷은 무조건 무덤처럼 쌓아놓거든요.
자, 그 다음 후보. 이거는 큐형님한테 받은 거고, 비비안 웨스트우드.
아!
이런 거는 그냥 저기 액세서리로 가방 손잡이에 묶든지 뭐 진짜 뭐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요럴 때 이렇게 써도 되지.
완전 잘 어울리시는데요?
특히 목 휑해 보일 때 쓰게 되면은 뿌띠 대신에 쓰거나, 근데 그러기에는 면 소재니까 제일 쉬운 거는 그냥 밋밋하다 싶은 뭐 가방이나 그런 손잡이 이렇게 해도 돼.
딱인데요, 컬러가?
요거는 좀 과감하게 입어보시라고 가져온 옷인데 보면 기겁할 것 같은데.
아유, 좋아요, 좋아.
이건 디에토라는 브랜드고요. 여기가 뚫렸어.
이거 이렇게 뚫려 있으면 뷰티 영상에선 좋아요.
아, 그렇겠네.
네, 완전. 저 이런 거 어쩔 때 오프숄더 막 이렇게 검색해서 하고.
요걸 딱 잠그면 여기가 뚫린 거야. 그래서 요건 맨살에 입으셔야 됩니다.
네, 좋아요. 그럼 속옷.
아까 속옷만 입고 여기는 보이게.
가끔 친구들이나 이제 남편한테 어떻게 나 인플루언서 같아?
응. 응.
이러거든요. 이런 거 좀 뚫려 있으면.
그럼 이런 거 뚫어줘야지.
인플루언서 같아? 이래. 이거 완전 괜찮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 머플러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어요.
응.
이게 실제로는 가격대가 되게 합리적인데 내가 이거를 약간 고가에 속하게 했어.
진짜 부들부들한데요?
보드라죠.
네.
그리고 컬러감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요걸 택해왔는데 왕년에 이런 게 엄청 유행했어.
뭐예요?
파시미나 머플러라 그래서. 근데 요즘 요런 게 다시 돌아오고 있거든요.
오. 그래요?
그래서 막 둘러도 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색깔 괜찮지 않아요? 저것도 잘 어울리겠다.
요게 캐시미어.
이걸 왜 꺼내와? <laughs> 내가 숨겨놨는데.
캐시미어의 연두색 저런 거 잘 없어요. 저런 연핑크 이런 거 캐시미어 진짜 괜찮아.
아니, 내 살림살이를 왜 니들이 자꾸 꺼내오는 거야?
그죠? 얼굴 한번 대보기만 할게요.
내가 이거 숨겨놨는데.
대보기만 할게요.
아이고 참.
한번 대보기만.
가져오라고 하시는 줄 알았지.
아니라고! 내가 지금 가져오라고 말을 안 해.
대보기만.
자, 대보셔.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비싸. 캐시미어.
오블라 서울?
아니, 나도 지금 못 사서 하는 거 블라인드 테스트 때문에.
오블라 서울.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보들보들하고 이런 색깔 진짜 잘 없어요.
근데 그린톤이 어울리네.
잘 어울리죠?
사실 나 그린톤 안 어울리거든.
그럼 왜 갖고 계세요? <laughs>
이게 캐시미어야, 캐시미어. 비싼 놈이라서.
진짜 이게 다르다. 그런데 그거에 이게 뒤지지 않네요. 이게 뭐야?
그쵸? 그래서 얘는 진짜 가성비템이고, 요거는 실제로도 내가 비쌀 것 같았고 비싸서 내가 쓰려고 <laughs> 계속 갖고 있는데 솔직히 내가 이 컬러를 할 일은 별로 없겠죠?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요 두 개 다 합시다. 그러면 일단 내놓고, 요거는 이제 고급 가죽 가방.
싸.
사이즈는 안 커요.
오, 예쁘다.
보통 이제 빅 백을 많이 할 건데, 이건 근데 좋은 거는 크로스로 매면은 손이 자유롭잖아.
어머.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쉽게 하시라고.
약간 보테가 베네타 같이 이런 밝은 브라운 잘 없어요.
이게 아틀리에 드 로맨 제품이고, 그러니까 저는 이 브랜드에서 정말 제 데일리 백으로 메고 있는 거 있어요.
비싼데? 저 이런 거 진짜 좋아요. 너무 예쁜데요?
그건 아니나 달러 그냥 검은 거, 좀 큼지막한 거, 이런 가방. 그게 내 데일리 백이고, 요거는 사실 제가 갖고 있었지만 자주 사용은 안 되더라고.
감사합니다.
요건 너무 잘 어울려요. 사실 재밌으라고 내가 하나 또 갖고 온 거 있긴 해.
좋은데요?
이게 내가 실제로 퀼팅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되게 드레시하게 입고 그냥 요거를 딱 했어. 뜨습고 귀여우라고.
와, 아니 얼굴에 이목구비가 가득이셔.
오, 고마워.
네.
<laughs> 이거는 오히려 캐주얼할 때 그냥 추리닝 막 산책 나갈 때도 예쁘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블랙 코트에 그냥 재밌으라고 이런 거 쓴. 어머 귀엽다.
잘 어울려요? 괜찮나요?
<laughs> 그러니까 하고 또 우리 아들이 써도 귀여울 것 같고.
다 좋다. 네. 완전.
이렇게 한번 저도 가져와 봤습니다.
진짜. 특히 지금 이거 출발부터 대단했습니다.
아, 요거는 그냥 유트루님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했어.
네. 완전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바로 저기 하시고. 걸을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뭘 걸러요? 어디?
아까 그 저 연두색 목걸이 이런 목도리 이런 거 잘 안 할 수.
아, 너무 잘 어울려요.
나도 그러면 다 챙겨갈까?
네네네. 네. 셋업 수트도 뭐 살려보시겠어요? 괜찮아. 부부 바지.
그거는 나는 안 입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곤란하신 게 다음 사람도 주면은 거의 뭐 민폐인.
<laughs> 내가 예상컨대 다음 차, 다다음 차까지 계속 나올 수도 있어.
아니, 계속 들이밀어 봐주세요. 누가 가져가나.
근데 결국 또 임자를 찾는다?
진짜요?
결국은 모든 게 임자가 있다니까요. 우리 막 서로 낄낄거리면서 막 이렇게 조롱했던 아이템도 기가 막히게 어울리는 사람을 찾아가.
가져가요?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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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정 저기 없다면, 아니 프리마켓.
다시 돌아와요, 혹시? 아,
아, 프리마켓은 또 새로운 임자의 후보군들이 많은 거니까.
이거 다시 택배로 우리 집에 오면 나 진짜 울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소장품 선순환 프로젝트 나랑 바꾸자 유트루님과 이렇게 또 원만하게 해결을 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원만한 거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받은 게 너무 많은 것 같고요. 아, 이 코너 너무 재밌네요.
아, 보통 내가 좀 삥 뜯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
그래, 이 본연이 직원들 삥을 뜯겨. <laughs> 아, 네, 나보다 훨씬 찰떡인 주인을 만났으니까 뭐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 제 아이템들을 드리면서 너무 많은 걸 배워가지고 어떤 패션에 대한 당당한 태도, 가격만이 이유면 안 된다고 하셨지만 가격만이 이유로도 살 수 있다.
아, 그렇지.
그리고 <laughs> 내가 원하는 거 그냥 입으면 되고 실패해도 그러려니?
최실장도 산다. <laughs>
이런 걸 너무 배워가지고 여기에 지금 나랑 바꾸자 컨텐츠에서 마인드셋을 새롭게 배워가지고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긴가민가 하는 거는 일단 입어보세요. 옷은 입어보잖아? 아니면 벗으면 되거든. 신중히 사시되 아니다 싶으면 교환 환불도 두려워하지 말라가 제 취지입니다. 보통은 제가 마무리에 이제 저의 마무리 저기를 하는데 유트루님이 또 항상 너무 좋은 말씀으로 이제 또 이렇게 또 마무리 하잖아요. 오늘은 그거 저희 영상에서 해볼까요?
그래도 괜찮으세요?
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소중합니다. <laughs>